6월 4일 성령 강림 후 첫째 주일 행복한교회 교회 소식입니다. 행복한 교회에 처음 오신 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등록은 1층 로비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금주 대신방 일정입니다. 대신방을 받는 구역들은 기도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새가족 교육이 다음 주 3부 예배 후 진행이 됩니다. 새가족 여러분들은 빠짐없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몽골 단기선교 신청자 모임이 3부 예배 후 본당에서 있습니다. 몽골 단기선교 물품 모집을 다음 주일까지 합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창조과학 탐사 신청을 받습니다. 일시를 참고하시고 1층 게시판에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음 주 3부 예배 후에 본당에서 신청자 모임이 있습니다. 6일 화요일은 현충일입니다. 종전선언과 평화협정 및 통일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6일 중보기도는 쉽니다. 당회가 3부 예배 후 당회장실에서 있습니다. 중보기도 세미나가 9일 금요일부터 10일 토요일까지 안성 수양관에서 있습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은 성명 전도사님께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광명 심포니 오케스트라와 함께하는 바우처 신청을 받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1층 게시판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상반기 회계감사 안내입니다. 주보를 참고하시고 회계지도 대상 부서는 차질 없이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단에 관한 소식이 1층 게시판에 있습니다. 읽어보시고 성도님들의 신앙을 지켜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행복한 나눔터에서 헌옷 및 재활용품을 수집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들의 많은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교우 소식입니다. 42구역 김현숙 집사님께서 금호 어울림으로 이사하셨습니다. 우리가 각자 있는 자리에서 최소한 하루에 3번 1분 이상 교회와 나라, 세계 열방을 위하여 함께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행복한교회 교회 소식이었습니다.